모두 함께
지혜야, 진짜 안 내려갈 거야? 태양이 혼자 있잖아. 응? 태양이랑 진짜 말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늘이 너도 봤잖아. 태양이 때문에 내 로봇 망가졌잖아. 어? 지혜야, 내가 도와줄까? 아니야. 괜찮아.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응? 이게 왜 안 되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김태양, 할 줄도 모르면서 왜 만져? 아, 진짜. 너 때문에 고장났잖아.
지혜야, 왜 그래?
왜 이렇게 나서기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난 지혜 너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미안해.
하늘아! 태양이 집에 간대!
지혜야, 태양이 집에 간대. 진짜 안 내려갈 거야? 알았어. 그럼 나 아래층에 좀 갔다 올게.
그래라.
안녕, 지혜야.
어? 누구세요?
이거 서운한데? 올림포스 12신들 중에서 나를 가장 좋아한다면서.
그럼 혹시 지혜의 여신 아테나님이세요?
그래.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근데 지혜야, 너 아까 태양이한테 너무 심하게 말한 거 아니야? 나서기 좋아한다고 뭐라고 하는 거 같던데.
아니, 그게요. 태양이가 제가 하지 말라는데도 나서서 제 로봇 만지다가 고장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서지 말라 그랬던 건데.
네 얘기는 무슨 얘긴지 알겠어. 근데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지혜, 너 메두사 알지?
알죠. 머리에 뱀이 달린 무시무시한 괴물이잖아요.
그래, 맞아. 근데 메두사는 원래 아주 예쁜 소녀였단다? 괴물로 변한 거지.
네? 예쁜 소녀였다고요?
뭐가 저렇게 신날까? 그러게 말이야. 메두사, 이 가여운 것.
내가? 내가 왜?
벌써 잊었어? 네 운명이 어찌 되는지. 우린 영원히 죽지 않는 불사신으로 태어났지만 넌 아니잖아? 넌 죽게 될 운명이야.
괜찮아. 난 언니들과 다르게 예쁘잖아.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머릿결도 가졌잖아.
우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예쁜 거 예쁜 거잖아. 메두사, 머리 부럽다.
언니들, 부끄러워서 이렇게 망토 뒤집어 쓰고 다니는 거 아니야? 난 그렇게 평생 망토나 뒤집어 쓰고 사느니 난 아름답게 사는 게 좋아. 언젠간 죽게 된다고 해도 말이지.
뭐야? 메두사, 너 말이면 단 줄 알아? 그래, 너 지금 우리한테 한 말 후회하게 될 거야.
메두사는 두 언니들과는 달랐어. 언니들은 영원히 죽지 않을 운명을 타고났지만 메두사는 죽게 될 운명이었지. 대신 아름다웠어.
나도 알고 있어요. 내가 봐도 너무 예뻐. 예뻐 예뻐. 내 미모를 따라올 자 누가 있을까? 없죠 없죠 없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는 누구? 메두사 메두사. 찰랑이는 머릿결 아름다운 미소. 메두사 메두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누구보다 아름다운 메두사. 메두사.
제가 그렇게 아름다운가요?
그럼요.
그럼 지혜의 여신 아테나님보다 더?
당연하죠. 예.
그렇죠.
그건 아니지 않나? 메두사님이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감히 아테나 여신님과 미모를 비교한다는 게.
지금 당장 아테나님과 미모 대결을 하라고 한다면 할 수 있어요. 이길 자신 있으니까.
뭐야? 메두사, 방금 뭐라고 했지?
아테나 여신님을 뵙습니다.
메두사, 아테나 여신님을 뵙습니다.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네가 나보다 더 예쁘다고?
네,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저를 보려고 이렇게 남자들이 많이 와 있잖아요. 아테나님께는 안 그러는데요. 안 그래요?
메이야?
지금 제 미모를 질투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화낼 이유도 없으실 텐데요.
메두사, 아주 오만하기 짝이 없구나. 오늘의 이 치욕은 잊지 않고 꼭 되갚아주지. 꼭.
포세이돈님.
아니, 누가 감히 내 신전을 이렇게 어지럽혀 놓은 거야? 포세이돈님이 내 신전에는 무슨 일이시지? 저 금발의 여인은 혹시... 포세이돈님! 포세이돈님!
아니 누구야? 아니 누가 감히 내 이름을 부르는 거... 아테나.
메두사, 너 맞구나?
아테나님.
포세이돈님, 지금 여기서 뭘 하고 계셨던 거죠?
야, 이 신전이 참 예쁘네. <laughs> 신전 보러 왔어? 그럼 재밌게 보다가 난 바빠서 이만 가자.
잠깐만요.
왜?
신성한 제 신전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으시다니!
그렇다고 설마 포세이돈님께 벌이라도 내리시려는 건 아니시죠? 구경하다가 어지럽힌 것뿐인데 이런 일로 포세이돈님에게 벌을 준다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 말도 안 되지.
거봐요. 말도 안 된다잖아요.
내가 포세이돈님께 벌을 내릴 수는 없지. 만, 너에게는 벌을 내릴 수 있지.
네? 저한테요? 왜요?
지난번에도 오만 방자하게 굴더니 너의 오만함은 끝이 없구나.
설마 아직도 그 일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계신 거예요? <laughs>
아직도라니! 너에게 아주 딱 맞는 벌을 내리지. 그 머리카락이 너의 그 자랑이겠다? 이제 너의 그 머리카락은 한 올 한 올 뱀으로 변할 것이다. 그리고 오만한 네 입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선물을 하나 주지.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테나, 아무리 화가 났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 심한 건
뭐라고요?
아니지.
감히 나 이렇게 만들어놔? 얼른 원래대로 돌려놔. 돌려놓으라고, 아테나!
아테나? 메두사, 평생 그 모습으로 너의 오만함을 속죄하며 살거라.
아테나, 감히 날 이렇게 만들어? 내 아름다운 머릿결, 내 예쁜 얼굴을 빼앗아가다니. 아테나, 아테나, 아테나!
아, 여기가 어디야? 아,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누구냐 넌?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누구도 내 모습을 본 자는 살아남을 수 없을 것이야. 아테나, 아테나, 아테나!
그렇게 메두사는 괴물로 변한 자신의 모습을 들키기 싫어했고, 메두사와 눈이 마주치면 그게 누구라도 돌로 만들어버렸지.
아테나! 아테나! 이름은 페르세우스. 메두사의 머리를 베러 간다는구나. 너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그래, 메두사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나를 향해 저주를 퍼붓고 있다지? 그럼 내가 하는 것보다 페르세우스한테 메두사의 운명을 맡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메두사의 눈을 마주치는 순간 돌로 변해버릴 것이다. 절대로 메두사의 눈을 보지 마. 그리고 나의 이 방패를 빌려주지.
누구냐? 누가 감히 겁도 없이 메두사의 잠을 깨우는 것이냐?
메두사, 너의 목을 가지러 왔다.
뭐야? 이 방패는 아테나 것이 아니냐? 아테나, 또 너야? 또 네가 날 괴롭히는 것이냐? 이야! 이럴 수가! 아테나님, 나한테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요? 내가 그때 아테나님께 그렇게 경솔하게 말하지 않았더라면 내 운명 달라졌을까?
메두사가 그렇게 경솔하지만 않았어도 괴물이 되는 일도 죽는 일도 없었겠네요.
그렇지.
아테나님, 저도 너무 경솔했던 것 같아요. 제 말을 듣고 태양이가 상처받았으면 어떡하죠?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당장 내려가서 사과해야 될 것 같아요. 아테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다음에 또 뵐 수 있을까요?
그럼 지혜가 필요한 순간 언제든 만날 수 있지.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 태양아! 태양아! 미안해.